가면서 수입이 된다, 수입이 들어왔다는 얘기입니다.
와,
여기
와. 비자금, 비자금.
이렇게 누르면은 여기에 이제 28일이라고 있어요. 여기 하면 28일이면 자기가 보고 싶은데 월마다 볼 수도 있고 얼마다.
엄마.
그러니까 저는 이제 유튜브 승인 나가 처음 들어오는 거예요. 이번에 처음 들어오는데 내일 모레 들어올 거예요.
와, 박수.
근데 전체로 보겠습니다. 제가 2월 달에 2월 한 15일경에 유튜브 승인이 나서 그때부터 시작했기 때문에 지금 두 달 반이 조금 안 됐죠. 지금 4월 며칠인가요? 자, 23일이죠. 그러니까 두 달 정도 됐겠네요.
네.
자, 지금 두 달 동안의 봉급을 보겠습니다. 그러면은 전체 기간을 보면은
<laughs> 구글에서 해주는 거.
우와!
전체 기간 15만 2,067원.
<gasps>
요게 이제 이번 달 봉급이 나올 거예요. 뭐 며칠 있으면 더 나오겠지만 이게 애게 15만 원 가지고는 안 하고 말래. 절대 아닙니다.
엄청
제가 아까 그랬죠? 유튜브가 뭐라 그랬죠? 눈덩이 법칙.
우와.
눈덩이 법칙. 제가 이게 지금 2,500명이지만 1년 후에는 25,000명이 될 겁니다.
우와, 박수.
승인이. 그러면 이게 몇 배가 되겠어요? 150만 원 되겠어요? 10배면 150만 원인데 20배면 300만 원.
250만 원. <laughs> 2,500만 원.
제가 연금을, 유튜브 연금을 300만 원 탈 수 있는 거야.
우와.
축하드립니다. 앞으로 그렇게 한다면 여러분도 그렇게 하면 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.
<laughs>
네? 네? 박수 한번 치세요.
박수!
이렇게 수입이 난다는 얘기예요. 그래서 제가 그래프가 있잖아요. 이렇게 하면 3월달, 4월달에 했기 때문에 쫙 올라간 거예요. 여기는 전혀 승인이 안 났기 때문에 이렇게 이걸 보여드리는 겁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렇게